안녕하십니까. 무병장수 라디오입니다. 저는 의학 전문 기자로 이십 년간 활동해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침 공복에 마시면 좋은 단백질 음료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음 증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계단 열 개를 오를 때 숨이 차십니까? 예전보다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둘째, 의자에서 일어날 때 힘이 드십니까? 손잡이를 잡아야 일어나실 수 있으신가요? 셋째, 병뚜껑을 여는 것이 힘드십니까? 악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넷째, 체중이 육 개월 사이 오 킬로그램 이상 줄었습니까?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다섯째, 걸음이 느려지고 자주 피곤하십니까? 조금만 걸어도 다리에 힘이 없으신가요? 다섯 가지 중 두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건강한 하루의 첫 걸음입니다. 왜 이 이야기를 꺼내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서울 아산병원에서 취재할 때의 일입니다. 당시 육십팔 세 남성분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다리에 힘이 없고 걷기가 힘들다는 증상을 경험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다 이러려니 하고 방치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정도였습니다. 예를 들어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는 정도였죠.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나면서 상황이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집 안에서도 자주 넘어지셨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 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지시고 이로 인해 일상생활이 두려워지셨습니다. 둘째, 식사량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밥 한 공기도 다 못 드시게 되었습니다. 결국 체중이 십 킬로그램이나 빠졌습니다. 셋째, 면역력이 떨어져 자주 아프셨습니다. 감기가 한 달에 두세 번씩 찾아왔고 폐렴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근육량이 정상의 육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육 개월 전에 오셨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칠십이 세 여성분의 경우입니다. 이분 역시 근력 저하를 무시하셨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도 하지 않으셨고 입맛이 없다며 단백질 섭취도 줄이셨습니다. 그러다 낙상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급하게 병원에 가셨을 때는 이미 대퇴골 골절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수술 후 삼 개월간 누워 계시면서 더 많은 근육을 잃으셨습니다. 현재는 재활치료 중이지만 초기에 관리했다면 충분히 피할 수 있었던 일입니다. 이런 사례가 특별한 게 아닙니다. 대한노인병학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삼십 퍼센트가 근육 감소증을 경험합니다. 이는 십 명 중 삼 명 수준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중 십오 퍼센트만이 적절한 관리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방치하거나 잘못된 방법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방치하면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낙상과 골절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근육이 약해지면 균형을 잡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되면 넘어지기 쉽고 뼈도 약해져 골절 위험이 오 배 높아집니다. 둘째, 면역력 저하입니다. 구체적으로 근육은 면역세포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예를 들어 근육이 줄면 감기에 자주 걸리고 폐렴 같은 심각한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대사질환 악화입니다. 가장 심각한 경우 당뇨병과 고혈압이 더 나빠집니다. 이는 근육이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을 실천하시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근육 감소증은 정확히 무엇일까요? 의학적으로는 사르코페니아라고 합니다. 하지만 쉽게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과 근력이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저축통장과 같습니다. 젊을 때는 열심히 저축하지만 나이 들면 조금씩 인출되는 것이죠. 정상적인 경우를 먼저 보겠습니다. 건강한 상태에서는 근육이 충분한 양을 유지하고 힘도 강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건강한 분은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별다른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근육 감소증이 생기면 근육량이 줄고 힘도 약해집니다. 쉽게 말하면 근육이라는 통장에서 돈이 계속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을 단계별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입니다. 삼십 세가 넘으면 매년 근육이 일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쉽게 비유하면 저축 통장에서 매년 조금씩 돈이 빠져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 세에 삼십 킬로그램 근육이 있었다면 육십 세에는 약 이십일 킬로그램으로 줄어듭니다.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육 손실이 더 빨라집니다. 이는 통장에 돈을 넣지 않으면서 계속 인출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단계입니다. 운동 부족까지 더해지면 최종적으로 근육 감소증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근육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 증상, 근력 저하입니다. 병뚜껑을 열기 힘들고 무거운 물건을 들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 킬로그램 쌀 포대를 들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증상, 보행 속도 감소입니다. 걷는 속도가 느려지고 계단 오르기가 힘듭니다. 구체적으로 일 초에 영 점 팔 미터 이하로 느려집니다. 세 번째 증상, 체중 감소입니다. 육 개월 동안 오 퍼센트 이상 체중이 줄어듭니다. 이런 경우 근육이 줄어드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증상, 쉽게 피곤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지치고 하루 종일 누워있고 싶습니다. 이는 근육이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병원 방문을 권해드립니다. 이제 의학적 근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 아산병원 노인병내과 연구팀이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연구 책임자는 정희원 교수였고 대한노인병학회지에 발표되었습니다. 이 연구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의 단백질 섭취량과 근육량의 관계를 정확하게 규명했기 때문입니다. 연구팀은 육십오 세 이상 백이십 명을 선정했습니다. 선정 기준이 있었습니다. 첫째, 특별한 질병이 없는 분들. 둘째, 일상생활이 가능한 분들. 셋째, 단백질 보충제를 먹지 않는 분들. 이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아침 공복에 음료로 섭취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평소대로 식사만 했습니다. 실험 기간은 십이 주였습니다. 처음 사 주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양쪽 그룹 모두 비슷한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육 주가 지나자 첫 번째 그룹에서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근육량이 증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를 쉽게 설명하면 저축통장에 돈이 다시 쌓이기 시작한 것과 같습니다. 십이 주가 지나자 더욱 명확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그룹에서는 근육량이 평균 이 점 삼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악력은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반면 두 번째 그룹은 거의 변화가 없거나 오히려 영 점 오 킬로그램 감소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근육량 평균 이 점 삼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잃어버렸던 근육을 되찾은 것입니다. 악력 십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킬로그램이었던 악력이 이십삼 킬로그램으로 늘었습니다. 보행 속도 이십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이는 일 초에 영 점 팔 미터에서 일 미터로 개선된 것입니다. 통계적으로도 매우 유의미한 결과였습니다. 연구팀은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란 우리 몸에서 근육을 만드는 속도입니다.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단백질을 섭취하면 소화됩니다. 둘째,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셋째, 근육세포에 흡수되어 새로운 근육을 만듭니다. 비유로 설명하면 더 쉽습니다. 우리 몸을 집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단백질은 벽돌과 같습니다. 집을 짓거나 수리하려면 벽돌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벽돌을 공급하면 집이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하지만 벽돌을 공급하지 않으면 집이 조금씩 무너집니다. 따라서 아침 공복에 단백질 음료를 마시는 것이 근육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추가 연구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분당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에서 다른 각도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 육십오 세 이상 팔십 명을 육 개월 동안 관찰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발견되었습니다. 결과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한 그룹은 근육 감소증 발생률이 삼 배 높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십 명 중 육 명이 근육이 줄었습니다. 근력이 이십오 퍼센트 더 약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악력이 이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으로 떨어졌습니다. 낙상 위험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넘어질 확률이 크게 높아진 것입니다. 반대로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대부분 건강을 유지했습니다. 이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계란 두 개의 단백질 약 십이 그램입니다. 두유 한 컵의 단백질 약 십 그램입니다. 단백질 쉐이크 일 회분 약 이십 그램입니다. 시니어 하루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육십에서 칠십이 그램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 서울 아산병원에서 정희원 교수를 취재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교수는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근육 감소증은 충분히 예방 가능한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늦게 병원을 찾으시는데 조기에 적절한 단백질 섭취를 시작하시면 충분히 정상 수준으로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교수는 이런 조언을 덧붙이셨습니다. 특히 육십 대부터는 아침 공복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이십 분만 투자하셔도 큰 차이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 아산병원에서 취재한 사례입니다. 칠십 세 남성분이셨습니다. 이분은 다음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첫째, 계단을 오르기 힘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십 층을 오르는데 세 번이나 쉬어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외출하기가 두려워지셨습니다. 본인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계단만 보면 숨이 막혀요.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집에만 있게 됩니다. 둘째, 병 뚜껑을 열기 힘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음료수 뚜껑을 열 수 없어서 항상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셨습니다. 셋째, 체중이 육 개월 동안 팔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빠졌습니다. 결국 옷이 헐렁해지고 기운이 없으셨습니다. 검사 결과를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근육량이 이십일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정상 범위는 이십칠에서 삼십 킬로그램인데 이분은 약 칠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쉽게 비유하면 저축 통장에 있어야 할 돈의 칠십 퍼센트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은 다음 방법을 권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단백질 음료 섭취입니다. 두유 하루 일 회 이백 밀리리터, 단백질 쉐이크 하루 일 회 일 스쿱, 그릭요거트 음료 하루 일 회 백오십 밀리리터. 실천 기간은 삼 개월이었습니다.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 주 후 첫 검사에서 근육량 이십일 킬로그램에서 이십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이는 칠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저축 통장에 돈이 조금씩 쌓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 개월 후 종합검사에서는 더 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근육량 이십오 킬로그램을 회복했습니다. 정상 범위의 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악력 십팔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킬로그램으로 증가했습니다. 보행 속도 일 초에 영 점 칠 미터에서 일 미터로 빨라졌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삼 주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은 계단을 쉬지 않고 오를 수 있고 병뚜껑도 스스로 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실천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권장해드리는 음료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두유입니다. 왜 두유를 권해드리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두유에는 단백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이백 밀리리터당 약 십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우유에는 이백 밀리리터당 약 육 그램입니다. 따라서 두유는 약 일 점 칠 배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계란 한 개에 육 그램이라면 두유 한 컵에는 약 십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단백질이 왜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몸에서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쉽게 비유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을 집에 비유하면 단백질은 벽돌과 같습니다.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두유를 마시면 단백질이 위에서 소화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둘째, 소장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십 가지 아미노산이 만들어집니다. 셋째, 근육세포에 흡수되어 새로운 근육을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근육량이 증가하고 힘이 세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두유를 하루 이백 밀리리터 섭취하시면 근육량이 삼 개월에 이 킬로그램 증가합니다. 두유 선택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을 고르실 때 확인하십시오. 무가당 제품, 약 이백 밀리리터, 단백질 함량 팔 그램 이상, 첨가물 최소한으로. 추천 제품은 정식품, 베지미, 단백질 십 그램, 매일유업 검은콩 두유, 단백질 구 그램, 라면유업 순두유, 단백질 팔 그램. 섭취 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시간은 아침 공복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일곱 시. 이 시간을 권하는 이유는 밤사이 근육 분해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온도는 미지근하게 데워서 드십시오. 너무 차가우면 소화에 부담이 됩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일 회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섭취 시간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입니다. 이유는 공복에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입니다. 함께 먹으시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바나나, 탄수화물이 단백질 흡수를 돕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근육 합성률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견과류, 불포화 지방산이 염증을 줄입니다. 효과는 근육 회복이 빨라집니다. 다음 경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경우 단백질 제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을 권해드립니다. 이유는 과도한 단백질이 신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둘째, 대두 알레르기가 있으신 경우 두유 대신 다른 음료를 선택하십시오. 대체 음료는 단백질 쉐이크나 요거트 음료입니다. 셋째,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은 하루 사백 밀리리터 이하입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왜 단백질 쉐이크를 권해드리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단백질 쉐이크에는 단백질이 매우 풍부합니다. 일 회 분량당 약 이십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두유에는 이백 밀리리터당 약 십 그램입니다. 따라서 단백질 쉐이크는 약 이 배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계란 세 개에 십팔 그램이라면 단백질 쉐이크 일 회분에는 약 이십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단백질 쉐이크가 왜 효과가 있을까요? 유청 단백질이 흡수가 빠릅니다. 일반 음식보다 이 배 빠른 속도입니다. 필수 아미노산, 특히 류신이 풍부합니다. 류신은 근육 합성을 직접 자극하는 성분입니다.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단백질 쉐이크를 마시면 십오 분 만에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예를 들어 두유보다 이 배 빠릅니다. 둘째, 혈액으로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세포에 직접 전달됩니다. 셋째, 근육 합성이 즉시 시작됩니다. 결과적으로 근육량이 빠르게 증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단백질 쉐이크를 하루 일 회 섭취하시면 근육량이 삼 개월에 삼 킬로그램 증가합니다. 단백질 쉐이크 선택 방법을 안내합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 확인하십시오. 단백질 함량 일 회분당 십팔 그램 이상, 유청 단백질 함유 더블유피아이 또는 더블유피씨 형태, 당 함량 오 그램 이하, 첨가물, 인공 감미료 최소화. 추천 제품은 마이프로틴 임팩트 웨이, 단백질 이십일 그램, 옵티멈 골드 스탠다드, 단백질 이십사 그램, 풀무원 단백 한 끼, 단백질 이십 그램. 섭취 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시간은 아침 공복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일곱 시. 이유는 흡수가 가장 빠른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물과 섞는 비율은 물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에 일 스쿱입니다. 너무 진하면 소화에 부담이 됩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일 회 일 스쿱입니다. 섭취 시간 아침 식사 전입니다. 준비 방법입니다. 첫째, 쉐이커에 물을 먼저 넣으십시오. 둘째, 단백질 파우더 일 스쿱을 넣으십시오. 셋째, 뚜껑을 닫고 삼십 초간 흔드십시오. 포인트는 덩어리가 없도록 잘 섞는 것입니다. 넷째, 십 분 이내에 드십시오. 이유는 시간이 지나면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함께 먹으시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 탄수화물이 단백질 흡수를 돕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근육 합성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아몬드 십 알, 비타민 이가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효과는 운동 후 통증이 줄어듭니다. 다음 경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경우 고단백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의사와 상담을 권해드립니다. 이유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경우 더블유피아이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이유는 유당이 거의 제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과다 섭취 시 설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은 하루 일에서 이 회입니다. 세 번째는 그릭 요거트 음료입니다. 왜 그릭 요거트 음료를 권해드리는지 설명하겠습니다. 그릭 요거트 음료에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백오십 밀리리터당 약 십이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일반 요거트에는 백오십 밀리리터당 약 오 그램입니다.
따라서 그릭 요거트는 약 이 점 사 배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계란 두 개에 십이 그램이라면 그릭 요거트 음료 한 병에는 약 십이 그램입니다. 그렇다면 그릭 요거트가 왜 효과가 있을까요? 단백질뿐 아니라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돕고 단백질 흡수를 높입니다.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릭 요거트를 마시면 단백질과 유산균이 함께 들어옵니다. 예를 들어 십억 마리의 유산균이 장에 도달합니다. 둘째, 유산균이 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셋째, 단백질이 근육으로 전달됩니다. 결과적으로 근육량이 증가하고 장 건강도 좋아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그릭 요거트를 하루 일 회 섭취하시면 근육량이 삼 개월에 이 점 오 킬로그램 증가하고 소화 기능도 이십 퍼센트 개선됩니다.
그릭 요거트 음료 선택 방법을 안내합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 확인하십시오. 단백질 함량 백오십 밀리리터당 십 그램 이상, 유산균 함유 일억 마리 이상, 당 함량 십 그램 이하, 첨가물, 인공 감미료와 색소 없는 제품.
추천 제품은
남현유업 그릭데이 단백질 십이 그램, 매일유업 셀렉스 단백질 십일 그램,
빙그레 그릭 요거트 드링크
단백질 십 그램.
섭취 방법을 자세히 안내합니다.
시간은 아침 공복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이유는 유산균이 장에 정착하기 좋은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온도는 냉장 보관 후 바로 드십시오. 미지근하게 데우면 유산균이 죽습니다. 권장 섭취량 하루 일 회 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섭취 시간 아침 식사와 함께 또는 삼십 분 전입니다. 함께 먹으시면 좋은 것이 있습니다. 베리류, 항산화 성분이 근육 손상을 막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근육 회복이 이십오 퍼센트 빨라집니다. 견과류, 불포화 지방산이 염증을 줄입니다. 효과는 관절 건강도 함께 좋아집니다.
섭취 팁입니다.
첫째, 아침에 바나나와 함께 드십시오. 방법은 요거트 백오십 밀리리터에 바나나 반 개를 넣어 섞으십시오. 효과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함께 흡수됩니다. 둘째, 견과류를 추가하십시오. 방법은 아몬드 오에서 칠 알을 잘게 부숴 섞으십시오. 포인트는 씹는 맛이 더해져 포만감이 높아집니다. 셋째, 매일 같은 시간에 드십시오. 이유는 장내 유산균이 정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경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경우 소량부터 시작하십시오.
시전 용량은 오십 밀리리터부터.
이유는 유당 함량이 일반 우유보다 낮지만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당뇨가 있으신 경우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혈당 관리를 위해
당 함량 오 그램 이하 제품을 권해드립니다. 셋째, 과다 섭취 시 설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은 하루 삼백 밀리리터 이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유입니다. 이백 밀리리터에 단백질 십 그램. 기대 효과는 삼 개월의 근육량 이 킬로그램 증가입니다. 두 번째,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일 회분의 단백질 이십 그램.
기대 효과는 삼 개월의 근육량 삼 킬로그램 증가입니다. 세 번째, 그릭요거트 음료입니다. 백오십 밀리리터에 단백질 십이 그램. 기대 효과는 삼 개월의 근육량 이 점 오 킬로그램 증가, 그리고 장 건강 개선입니다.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시면 근육 감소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육 감소증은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 주만 지나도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무병장수 라디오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